잠언 이십오 장에서부터는 오늘 저희가 함께 봉독한 말씀이죠. 이 이십오 장에서부터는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이 솔로몬의 잠언을 편집한 것입니다. 친절하게 그렇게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한번 보실까요? 일 절 말씀 우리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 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솔로몬이 말한 잠언이기는 한데 그것을 후대에 히스기야가 때의 신하들이 편집을 한 것이다. 그런 말이죠. 히스기야 왕 때가 어떤 때입니까? 여러분 잘 아시죠? 히스기야 왕 때가 어떤 때인지 이사야의 말씀에도 잘 나와 있지요. 그리고 열왕기와 역대기의 말씀에도 히스기야 때가 어떤 때인지 잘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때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멸망을 당한 때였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있었잖아요. 예. 솔로몬 이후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하나였던 나라가 나뉘어지고, 그리고 히스기야 왕 때에 이르러서는 히스기야 왕이 남유다 왕입니다. 이 남유다 왕 때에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한 때였습니다. 히스기야와 신하들이 그걸 다 지켜본 거예요. 얼마나 겁이 났겠습니까? 갑자기 거대한 제국이 나타나서 북이스라엘을 순식간에 무너뜨리고 이제 그 앗수르가 남유다까지 위협하는, 히스기야와 그의 신하들과 백성들까지 위협하는 그런 때였다. 그때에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이 솔로몬의 잠언을 편집했다는 겁니다. 뿐만 아닙니다. 히스기야 왕은 중병에 걸려서 이제 얼마 안 되면 너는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사망 선고까지 받은 때였습니다. 나라는 나라대로 위험에 빠져 있고 왕은 왕대로 이제 죽음의 직면에 있었던 그런 때였다. 그때 이 신하들이 솔로몬의 잠언을 편집하면서 도대체 이 사람들이 무슨 정신으로 솔로몬의 잠언을 편집했을 것인가? 아마도 우리들은 쉽게 추측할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와 그의 신하들 그리고 백성들은 지금 그들이 당면한 이 모든 일들이 도대체 왜 일어나는지 솔로몬의 잠언을 통해서 그 대답을 얻기를 원했던 거죠. 왜 우리 민족에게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냐? 왜 우리 왕에게 이런 일이 있고, 왜 우리 민족이 이러한 위기에 처해서 앗수르에 의해서 곧 멸망할 것 같은 이러한 큰 어려움에 처해져 있는가? 도대체 하나님이 뭘 하시려고 하는 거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의도가 뭐냐?
그거를 찾으려고 편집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의 의도가 도대체 뭔지 궁금할 때 없습니까? 도대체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시는지, 도대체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런 일을 일어나게 하시는지, 하나님 도대체 무슨 계획이신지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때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들이 왜 그렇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찾았겠습니까? 도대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언가 왜 그들이 찾았을까요? 훤히 다 아는 거라면 굳이 찾겠습니까? 모르니까 찾지요. 하나님이 답을 다 알려주십니까? 하나님은 제가 경험한 바로는 답 안 알려주세요. 제가 중고등학교 때 공부하면 저희 부모님이 항상 문제집 사면 그 해답지는 쫙 찢어가지고 엄마가 가져가세요. 해답지는. 답 안 알려주는 거예요. 너가 풀어. 답을 알면 편하죠. 답은 알아요. 근데 풀 줄을 몰라요. 그렇지 않습니까? 답을 알면 뭐예요? 풀 줄을 모르는데. 이 히스기야와 그의 신하들이 왜 찾았냐? 왜 편집하면서 도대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왜 찾냐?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숨어 있어요. 그거 이상하다고 생각하면은 인생 못 삽니다. 아무 생각 없이 살거나 둘 중 안에 하나예요. 숨겨져 있지 않았다면 여러분, 히스기야가 중병에 걸려서 너 이제 죽을 거야. 왜 그때 벽을 보면서 통곡하면서 기도했겠습니까? 답을 알았다면. 숨겨져 있는 거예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가 쳐들어왔을 때 답을 알았다면 성문을 꼭꼭 잠그고 그렇게 피해서 있을 필요가 있었겠습니까? 답 이미 알면? 숨겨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숨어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숨어 있으니까 우리 인생이 계속 찾는 거예요. 그거 지치지 마세요. 찾으십시오.
그래서 히스기야의 신하들은 이 절에서 그거를 깨달은 거예요. 찾았어요. 뭐예요? 아, 이게 영광이구나. 이게 영광스러운 것이구나. 이것이야말로 깊은 것이구나. 그게 뭡니까? 이 절이잖아요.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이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다. 하나님께서 정말 잘 숨기면 잘 숨겨주실수록 우리는 그 문제를 잘 풀 것입니다. 답을 거저 원하지 마세요. 답 찾는 게 우리의 영광이에요. 그게 인생길이에요. 그 인생길이 찾는 거지 뭘 찾았습니까? 이 절 하반절 계속해서 읽어볼까요? 예, 시작. 이를 살피는 것, 찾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여러분들이 분명 지금 여러분들의 삶에서 숨겨져 있는 게 있을 거예요. 그거 그냥 내팽개치지 말고 찾으십시오. 찾고 찾으십시오. 찾을수록, 내가 이미 찾는 게 아니라 찾을수록 여러분들의 인생의 삶의 깊이는 더 깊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더욱 알아가실 줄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혹 우린 하나님께서 왜 쓸데없이 이를 숨겨 놓으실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찾게 만드는 거예요. 찾게 만드는 거예요. 간절히 찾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보면 찾아야 되는데 안 찾는 경우 있어요. 안 찾는 경우가 있어요. 더 간절히 찾고 찾게 하실수록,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발견했을 때, 맞닥뜨렸을 때 그 영광은요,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영광이 저절로 그 하나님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너무 이 감사가 커지는 거예요. 그걸 찾았을 때. 이게 삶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이들의 너무나 고귀한 삶이에요. 당연히 사람의 영광은 때문에 간절히 살피는 것이 됩니다. 찾지 않는 것만큼 영광스럽지 못한 것이 없어요. 여러분, 여기 왜 왔습니까, 우리가? 이 시간 여러분, 여러분 집에서 편히 쉴 수 있는 시간이에요.
이게 지금 우리가 찾는 거예요, 여기 와서요. 뭔가 예배드리고 가면은 내가 찾고 간다, 내가 찾으려고 애썼다, 내가 찾으려고 내가 정말 간절했다 라는 그 찾음의 간절함이 이 예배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방금 전에 우리가 얼마나 뜨겁게 찬양했습니까? 사람이 찾지 않는 것, 살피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그 목적에서 어긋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만 보면 결국 살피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목적이에요. 우리 인생의 삶에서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것을 찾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목적이다. 여러분, 만약 우리가 내 생각으로 뭔가를 크게 이루었어요. 성취했어요. 그래도 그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을 살핀 흔적이 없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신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누구냐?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것을 간절히 찾고 찾는 자들이다. 우리 영락의 여러 성도님들께서는 숨겨진 것들을 간절히 찾아가시는 인생을, 그 인생의 여정을 걸어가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이렇게 이제 일 절과 이 절에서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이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이제 삼 절에 가면 이 삼 절이 알쏭달쏭한 말씀이에요. 이 삼 절이 일 절과 이 절에 붙어야 되냐, 아니면 이 삼 절이 사 절과 오 절에 붙어야 되냐, 이게 좀 약간 어, 애매모호한 말씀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삼 절의 말씀을 사 절과 오 절에 붙여보려고 그래요. 일 절과 이 절에 붙여도 돼요. 그런데 저는 사 절과 오 절에 붙이고자 합니다. 히스기야의 신하들은 숨기고 살피는 이야기를 하다가, 그 솔로몬의 잠언을 그렇게 편집하다가 갑자기 무슨 스파이 영화나 정치 드라마처럼 제거하고 없애는 이야기를 합니다. 화제를 돌려요. 제거해라. 뭐 약간 좀 겁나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없애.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겁 안 나십니까? 예. 한번 말씀에 푹 요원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laughs> 요원이라고 생각하고 제거해, 없애 막 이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우선 삼 절에서 하늘을 이야기하고 땅을 이야기하고 왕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깊고 높고 헤아릴 수 없다고 말을 합니다. 근데 이게 제거하는 것과 무슨 관련이 있냐, 이게. 예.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높다, 깊다, 헤아릴 수 없다, 좋은 말로 들릴 수도 있어요. 좋은 말로 들릴 수도 있지만 애매모호한 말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 제가 사 절과 오 절에 붙인다고 그랬잖아요. 사 절과 오 절에 이어지는 말씀은 제거하라고 하는 부정적인 뉘앙스가 있기 때문에 이게 마냥 좋은 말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삼 절의 말씀이 깊다, 높다, 헤아릴 수 없다. 이게 마냥 좋은 말이 아닐 수도 있다. 애매모호하다. 왜냐하면 이거는 전부 불확실성하고 관련이 있어요. 불확실성이에요. 뭐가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이게 하도 깊어가지고 뭐가 어떤 식으로 바뀔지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에 충청도하고 여기 어마어마하게 비가 왔어요. 뭐 어떤 뉴스에서는 오백 년 만에 그렇게 비가 왔대요. 오백 년 만에 한 번 오는 걸 누가 기대하겠습니까? 그만큼 하늘이 깊은 거 사람이 몰라요. 아무리 기상청을 세우면 뭐합니까? 오백 년 만에 한 번 나오는 거 어떻게 예보해요? 아, 예측할 수가 없어요. 예. 지난번 동일본 그 대지진으로 완전히 큰 쓰나미로 엄청나게 원전도 파괴됐었잖아요, 일본에서. 그게 그렇게 큰 해일이 될 줄 누가 알았습니까? 이 높음과 깊음은요, 우리가 알 수 없는, 헤아릴 수 없는, 어떻게 돌변할지 몰라요. 그런데 왕도 그렇다는 거예요. 이 왕이 정말 똑똑한 왕이 될지, 이 왕이 정말 말아먹는 왕이 될지 모르는 거예요. 불확실해요. 여러분, 우리도요, 불확실해요. 장담? 장담하지 마십시오. 맹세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마치 모든 것을 다 이룰 것처럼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건 하나도 없어요. 불확실하다. 여러분, 넓은 바다일수록 언제 거칠어질지 정말 아무도 몰라요. 어렸을 때는 집안에서만 있으니까 집안에서 일어나는 일만 확실하면 돼요. 그런데 이제 점점 성장을 해서 학교와 사회로 나가게 되고 직장으로 가게 되면 이 모든 일들이 언제 어떤 식으로 돌변할지 몰라요. 나에게 우호적이던 기류가 언제 우호적이지 않은 식으로 직장에서 바뀔지 몰라요.
한 왕이 어떤 왕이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한 사람이 어떻게 될지, 권력과 힘 그리고 본성이 나타날 때는 나타날 때는 어떻게 될지 헤아리기가 어려워요. 그러나 이 모든 헤아릴 수 없는 불확실성을 하나씩 하나씩 확실하게 만들어 나가면 그때는 달라져요. 내가 정말 불확실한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확실하게 바꿔나갈 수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사 절과 오 절에 제거하라는 거예요. 제거하라고요. 헤아릴 수 없고 정말 불확실하고 알 수 없는 것들이 있다면 너의 인생은 그런 걸 하나씩 하나씩 제거해 나가는 거야. 아니, 우리가 어렸을 때는 뭘 할지 모르죠. 근데 다 컸는데 아직까지도 뭘 할지 모르겠어요? 아니, 중고등학교 때는 내가 뭐 커서 뭐, 내가 대학 졸업하고 나서 뭐 하지? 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나이가 오십이 돼 가는데 아직까지도 제가 찾고 있습니다. 뭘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예요? 제거해 나가야 되잖아요. 뭐 어떡하려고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지 않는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제거하면서 불확실한 내 인생의 삶이 확실해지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인생의 모든 것들을 겪으면 겪을수록 점점 점점 희미해지는 것이 아니라, 불확실해지는 것이 아니라 확실한 자들이 되어가야 돼요. 인생의 파고를 지나갈수록. 아니, 인생을 다 살고 이제 마지막 병원의 침대에서 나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이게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아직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살 건 아니잖아요. 아닙니까? 그러니까 싸우세요, 여러분. 사도 바울처럼 싸우세요. 치열하게 싸우십시오. 그래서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사 절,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사 절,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 절, 오 절입니다. 시작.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쓸, 그래야 쓸만하게 되고 하나님 날 쓰실 수 있다는 거예요. 확실해야 쓰지.
이거 뭐 아직까지도 뭘 해야 될지도 모르고 그리스도인이 뭔지도 모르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쓰십니까? 그래야 견고해진다고요. 내가 뭘 하든지 내가 확실해야 견고해요. 내 가정에서 내가 확실해야 내 자녀들이 견고하죠. 아내로서 남편으로서 내가 견고해야 남편과 아내가 견고하죠. 하나씩 하나씩 제거하십시오. 나를 불안정하게 하고 나를 불확실하게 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씩 하나씩 제거하십시오. 그게 막 생기더라고요. 저도 막 보니까 저에게도 막 나를 불확실하게 하는 게 막 생겨요. 야, 이게 아니구나. 다 된 줄 알았더니 아니구나. 또 있구나. 또 있구나. 또 있구나. 그러면서 제거하는 거죠. 근데 제거하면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견고한 삶으로 빚어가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영락의 모든 성도님들은 이 불확실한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없애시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귀하게 쓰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견고하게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도 믿으시지요? 아멘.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 빼면 시체입니다. 우리 믿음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믿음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육 절로 이제 오거든요. 이제 육 절, 칠 절이 이래 남았는데, 이제 육 절, 칠 절의 말씀을 보시면은요. 히스기야의 신하들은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고 대인들의 자리에 스스로 서지 말라고 합니다. 어, 뭐 이거 지금 왕 앞에서 잘 보이려고 하는 건가? 왕 앞에서 잘 보이려고 왕에게 좋은 말만 지금 이렇게 편집하면서 남기는 건가? 그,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랑 아무 상관이 없어요. 육 절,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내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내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여러분, 스스로 대인의 자리에 서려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스스로 높은 자의 자리에 서려는 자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오늘 지금 육 절과 칠 절에서 말해주는 거죠. 그들이 왜 그러는 것일까요? 왜 히스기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자들이 있었을까요? 왜 히스기야 왕 앞에서 스스로 대인의 자리에 떡하니 가서 앉으려고 하는 자들이 있었을까요? 이것이 물론 이상한 것도 아닙니다. 오늘날 대부분 모두 그러니 그때라고 달랐겠습니까? 그런 세상의 영향을 받은 것이겠지요. 여러분, 세상은 자기를 세우지 남을 세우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을 세워주지 않아요. 특히 경쟁 상대라고 생각하면 더 안 세워져요. 그리고 특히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안 세워져요. 좀 마음 아프지만 진짜죠? 맞죠? 제가 거짓말하는 겁니까? 직장에서 다 경험하실 거 아니에요. 만만하면 안 세워져요. 그래서 스펙 쌓으려고 하는 거예요. 자신이 오를 수 있는 경우에는 그 기회를 절대 남에게 안 줘요. 아, 이게 정말 너무 제가 리얼하게 말하는 겁니까? 너무 과장되게 말해서 저도 막, 아, 읽으면서 저도 지금 막 이러면 어떻게 살지? 막 이런 마음이 들 정도인데 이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런 면이 있어요, 실제로는. 그러니까 스스로 올라서려고 하는 이유는 남이 나를 오르게 하리란 기대가 전혀 없기 때문이에요. 남이 나를 올라가게 해줄 거라는 기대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왜 내가 스스로 가야지, 내가 스스로 올라가야지. 충분히 이해가 돼요. 충분히 그래야 될 것 같은 세상입니다. 뭐 교회라고 다릅니까? 뭐 총회 본부 이런 데 가보세요. 목사들끼리 다 모여보세요. 똑같아요. 남이 나를 세워준 경험이 없으니까, 나 혼자 모든 걸 해왔으니까, 그래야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누군가 나를 올려준 경험과 확실한 믿음이 있었다면 아마 다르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신앙인은 어떤 자들입니까? 신앙인은 하나님이 나를 세워준다는 그 믿음으로 그냥 사는 자들이에요. 사람들이 나를 안 세워줘도 하나님이 나를 세워주실 것이다. 그 때가 되면 분명히 나를 세워주실 것이다.
이래야 자유한 거예요. 이래야 진짜 세움을 받는 거예요. 제가 지금 딴 나라 딴 구름 무슨 가당치도 않은 무슨 현실과는 하나도 맞지 않은, 맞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세상에 삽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님이 모든 걸 다 맡기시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분명 세상에서 일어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적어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일이 실제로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고 역사하실 것이다라는 거를, 그거를 확신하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물론 보이지 않게 숨겨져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런 일이 없다라고 말하지 않는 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솔로몬이 앞서서 하나님의 영광이 숨겨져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세상에서 힘드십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를 받으십시오. 위로받고 힘을 내십시오. 누가 남이 나를 세워주지 않는다고 해서 결코 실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세워주십니다. 믿으십니까? 내 스스로가 애쓰는 모습을 볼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를 계획하고 계실 줄 분명 믿습니다. 그때 쓸만한 그릇이 되는 거예요. 그때 쓸만한 그릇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영락의 여러 성도님들, 여러분들을 모두 쓸만한 그릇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숨겨놓으신 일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끝까지 찾아가시는 우리 모든 영락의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모두 그 자리에서 일어서셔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